제36회 공인중개사 기출문제 해설 41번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광역도시계획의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먼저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 광역도시계획입니다. 1번 광역계획권의 교통 및 물류유통체계에 관한 사항, 2번 광역계획권의 문화, 여가공간 및 방재에 관한 사항, 3번 광역계획권의 교육시설 확충 및 부동산 가격 안정화에 관한 사항, 4번 광역계획에 관한 사항, 5번 광역계획권의 녹지 관리체계와 환경보존에 관한 사항. 정답은 3번 광역계획권의 교육시설 확충 및 부동산 가격 안정화에 관한 사항인데, 우리가 법리와 상식으로 봐도 부동산 가격 안정화에 관한 사항이 광역도시계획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근거는 국토계획법 제12조에 나와 있는데요. 광역도시계획에는 다음 각호의 사항 중 그 광역계획권의 지정 목적을 이루는 데 필요한 사항에 대한 정책 방향이 포함되어야 한다. 1호 광역계획권의 공간구조와 기능분담에 관한 사항, 2호 광역계획권의 녹지관리체계와 환경보존에 관한 사항, 5번이죠. 3호 광역시설의 배치, 규모, 설치에 관한 사항, 4호 경관계획에 관한 사항, 5. 그 밖에 광역계획권에 속하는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 상호간의 기능 연계에 관한 사항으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사항에 가지고 4번 해당이 되고, 대통령령 제9조에 보면은 1호의 광역계획권의 교통 및 물류유통체계에 관한 사항 1번 해당이 되고, 2호의 광역계획권의 문화, 여가공간 및 방행제에 관한 사항 2번이 해당되죠. 문제 3번은 광역도시계획 내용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틀려서 정답 3번.